자, 3분만에 달러 동향 파악하기 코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2017년 5월 30일입니다. 자, 오늘도 달러의 방향성을 통해서 해외선물의 방향성을 예측해 볼 수 있도록 하죠. 저는 에스티퓨처스의 대표 션타임입니다. 자, 달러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다시 오늘 상승 출발하면서 97.50포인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, 갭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모습 뒤에는 전날 Memorial Day로 인해서 미국 시장이 조기 마감했었기 때문인데요. 뭐 조기 마감한 것과 달러가 상승한 게 무슨 연관성이 있냐? 뭐 달러는 다시 매수 추세로 다시 전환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자, 지금 달러의 이러한 상승 뒤에는요, 지금 투자자들이 일부 큰 손들이 포지션을 정정하고 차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강한 매수 모멘텀이 매수 이렇게 올림이 형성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과거 103.50포인트에서부터 하락하기 시작해서 97포인트까지 강하게 내리눌렸습니다. 상당히 전에 과거에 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. 여기서 매도 들어간 사람들은 언젠가 청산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. 그 시기가 어저께 Memorial Day로 인해서 휴장했었기 때문에 팔기 딱 좋은, 차익 실현하기 딱 좋은 시기였다라는 거죠. 그래서 사실상 어저께의 상승은 뭐 별다르게 뭐 미국이 뭐 뭔가가 있었고 뭐 G9에서 무슨 큰 미국의 이익이 되는 정책이 있었고 뭐 이랬던 뭐 미국의 경제가 뭐 갑자기 좋아졌고 이런 게 아니라요. 그냥 여기서부터 매도 물량 지금 갖고 있는 큰 손들이 여기서 청산해가지고 거기로 인한 매수 물량이 터지면서 여기서 상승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달러의 바닥은 어디다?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96달러. 자, 96달러까지는 무난하게 다시 하락하게 될 예정이에요. 지금 하단 추세선 저항 존재하고 있습니다. 자, 하단 추세선 저항에서 다시 눌리기 시작했을 때 96포인트까지는 무난하게 눌려줄 예정입니다. 하지만 96포인트가 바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96포인트부터 상승 반전하면서 100포인트까지 상승 예정입니다. 하지만 지금 당장으로서는 달러가 하락한다, 96포인트까지 다시 하락한다라는 점. 자, 달러가 하락함에 따라서 뭐가 올라가요? 금과 유로가 다시 한 차례 상승 예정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금, 유로 매수 대응으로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3분 달러는 여기까지.